실리콘 유방보형물 병증인데, 자, 그럼 보형물 제거를 딱 하면은 이런 게 이제 해결이 되느냐? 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성형외과 의사회에서 발행하는 가장 이제 저명한 성형외과 논문지 PRS 4월호의 최신판에서 굉장히 중요한 논문이 나왔어요. 보형물 제거 수술 그리고 피막 제거 수술에 관한 정리 논문인데, 우리의 이제 관심사 중에 하나인 bialcl, 역형성 대세포 림프종과 BII, 그 실리콘 보형물 병증, 자, 이런 것들과 이제 연관된 정리된 내용들이 이제 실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자, 이 논문 저자분들은 이제 전 세계에서 이제 가장 유방 수술의 어떤 석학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이고, 종양학 분야에서의 어떤 대가들도 다요. 우리가 이제 뭐 TV에서 많이 보는 뭐 MD 앤더슨 센터, 뭐 이제 이런 병원에서 이제 근무하는 선생님들도 있고, 클레멘스라든가 뭐 이제 미국 성형외과 의사회 저널집의 이제 편집장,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다 달라붙어가지고 만든 논문이니까 이야기의 어떤 비중이 상당히 이제 높은 거죠. 자, 보형물의 제거는 어떤 경우에 하게 되느냐. 전통적으로는 이제 구축이나 파열과 같은 유방 성형의 어떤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 자, 이런 경우에 우리가 보형물 제거를 보통 하고, 그럴 때 이제 피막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걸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자, 이게 가면 갈수록 명시적인 부작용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환자분 그냥 원하는 상태에서도 보형물 제거 수술을 이제 고려하는 경우들이 자꾸 생기더란 말이죠. bialcl 사태가 이제 상당히 분기점이 됐는데, 유럽과 이제 미국도 다 마찬가지였던 거죠. 의사가 보고서 이거는 이제 당신 조금 보형물 빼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이 이제 건강상의 문제, 이제 이런 걸 들어서 이제 보형물 제거를 의뢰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좀 생기는 경향이 있다. 이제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이것을. 제일 이제 대표적인 거는 어쨌든 구축이에요. 구축 때문에 보형물 제거되는 경우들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다고 이제 봐야 된다. 환자분들이 이제 구축의 발생률이 얼마나 됩니까? 이제 이런 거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숫자 하나로 이거를 얘기하는 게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왜냐하면은 수술하고 1년째와 30년째가 그게 똑같겠어요. 계속 누적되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다 그냥 뭐 평균 잡아가지고 하면은 이게 연구자들에 따라서 이제 너무 많이 틀려지는데 2.8%에서부터 18.9%까지 뭐 이러면은 일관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냥 중구난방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구축의 치료에 있어가지고서는 피막을 전부 다 이제 드러내는 거, 피막이 두꺼워진 게 구축이니까 그걸 다 드러내고 다 제거하는 거. 자, 이게 가장 우월한 방법으로 인정받아 왔었던 게 이제 사실인데, 요즘 들어서 이제 그런 어떤 트렌드가 엎어지고 있다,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로리 등의 이제 연구에 의하면은 피막을 다 이제 쭉 잘라내는 것보다도 보형물의 위치 전환, 말하자면 보형물이 만약에 근육 위에 있었다면 근육 아래쪽으로 전환시키고, 아래에 있었다면 근육 위로 전환시키고, 뭐 neo subpectoral, neoplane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방식을 갖다가 하면서 바꿔주는 거, 또는 이제 ADM이라고 그러면 이건 주로 재건 수술에서 이제 많이 쓰는데, 알로돔과 같은 이제 그런 판때기를 넣어가지고서는 덮어주는 거죠. 이런 것들이 구축의 재발률을 더 낮출 수 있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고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스완슨이라고 하는 분 최근의 연구에서는 피막을 다 드러내는 거가 아니라 그냥 피막을 터주기만 하는 거, 이게 더 효과적이더라. 그렇게 해도 구축이 이제 다시 재발 잘 안 하더라. 이런 어떤 논문도 이제 낸 바가 있어요. 자, 이제 파열에 대해서도 이제 보형물 제거하는 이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데, 파열이 이제 발견됐으면 보형물을 제거하지 않을 수는 없죠. 그냥 단순히 파열됐다라는 것만으로 피막을 다 드러내야 되느냐, 자, 이거 아니라는 거죠. 그럴 필요까지 없고, 파열이 굉장히 현저하면서 이 실리콘이 피막에 침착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피막 자체가 이렇게 좀 죽은 경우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제거를 하는 게 맞다. 자, 이 하나하나가 다 논쟁적인 주제인데, BII, 실리콘 유방보형물 병증이라고 하는, 자, 이거는 아직까지 이 병명 자체가 학계에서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도 이제 환자분들이 실리콘 보형물을 이제 가지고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내가 여기저기 아파, 뭐 머리가 아파, 뭐 머리가 빠져, 뭐 여기저기 몸이 피곤해, 뭐 이런 이야기들 이제 하시는 거 같은 다 두리뭉실하게 이제 모은 게 BII, 그러니까 실리콘 유방 보형물 병증인데, 자, 그럼 보형물 제거를 딱 하면은 이런 게 이제 해결이 되느냐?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데이터상으로는 부정적이라고 하는 거죠. 더 중요한 거는 실리콘 보형물이 아무리 몸속에 오랫동안 있어도 그것이 류마티스라든가 이제 자가면역 질환을 일으키는 거는 아직까지도 아니다 라고 하는 게 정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과학적인 얘기고, 환자분들은 주관적으로 느끼는 게 있어요. 그 호소를 갖다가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죠. 자, 정 그렇다면 이제 보형물 제거를 해야 되겠다. 자, 이 경우에 피막을 어떻게 할 것이냐. 피막을 전체 절제를 하거나 부분적으로 절제하거나 좀 이렇게 이제 되게 되겠죠. 둘 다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환자분을 심리적으로 안정시키기 위한 거거든요. 될 수 있으면은 피막 전절제술을 이제 하려고 하겠지만은 너무 무리하지 않은 쪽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앙블락 이제 피막 절제술. 자, 이거는 제가 그림을 그려봤는데, 자, 이게 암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퍼지고 있는 거죠. 자, 이거를 어떻게 잘라야 되겠어요? 이렇게 자른다고 하면은 이렇게 삐죽삐죽 이렇게 나온 거 사이사이는 정상이거든요. 자, 이건 암이고 이건 정상이에요. 암 조직만 이제 딱 골라가지고 떼어내는 게 아니라 정상 조직까지 다 물고 떼어낸다라는 말이 enbloc이라는 말의 개념이에요. 사람 이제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이제 악성종양 수술을 할 때는 단 한 개의 이제 그 암세포도 남겨두지 않겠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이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enbloc이라고 하는 수술 개념이 도입된 거예요. 앙블락 피막 절제술이라고 하는 거는 암에서만 이제 쓸 수 있는 거예요. 암이 아닌 경우, 암으로 확진받지 않은 경우에는 이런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 실리콘 유방병증이라든지 구축, 파열 이런 거에서 enbloc 하는 게 아니죠. 오로지 bialcl, 역형성 대세포 림프종에서만 이제 하는 수술이에요. 미용적인 거는 그냥 다 포기해야 돼요. 가슴 모양이 이제 울퉁불퉁하고 좀 망가지고 이런 것까지 다 포기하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